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과 주님의 귀하신 탄생을 우리 박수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아, 정말로 우리 예수님의 탄생이 기쁘십니까?
아멘.
오늘 마음껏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좀 설교를 좀 짧게 해야 돼요. 뒤에 순서가 또 많고 아, 또 식사도 하시고 또 행복한 시간 예수님 안에서 보내시려고 말이죠. 아, 그래도 할 건 해야 됩니다. 짧게지만 또 오늘 말씀 가운데서 큰 은혜가 되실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 아, 저는 성가대 찬송에 참 은혜 받았습니다. 선곡도 참 에, 빛이신 예수님 찬송하는 거 크게 기뻐하라고 하는 그 찬송에 아, 정말로 가슴이 찡하고 정말로 은혜가 되고 감동이 돼요. 아, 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찬송으로 준비한 여러분의 모든 찬송 다 하나님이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도 위로와 격려가 필요하잖아요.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박수합니다. 아, 우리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가지고 목자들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기독교인의 최대 절기가 이 성탄절이죠. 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사건을 기념할 뿐만 아니라 다시 오시는 재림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믿음으로 우리는 성탄절을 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초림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동방박사의 믿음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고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이 목자들의 믿음을 같이 살펴보면서 은혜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지순례에 가보면 이 목자들이 목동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약 열세 살부터 한 열여섯 살쯤 돼 보이는 이런 청소년 남자 소년들이 목동이어가지고 양떼를 몰고 다니며 풀을 뜯기며 그렇게 목동의 일을 하는데요. 그 목동 목자들에게 천사들에게 나, 천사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려주었어요. 이들의 믿음을 살펴보고 귀중한 교훈을 얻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목동들의, 이 목자들의 믿음이 뭐였냐? 첫 번째, 밤에 자기 양떼를 지켰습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 저녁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그 저녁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목자들의 믿음은 자기 사명에 충성하는 믿음이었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자기 사명에 충성하자.
자기 사명에 충성하자.
성탄의 기쁨을 가장 먼저 접한 사람이 이 목자들입니다.
이 목자는 비천한 직업이에요. 그리고 가난하고 비천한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메시아를 가장 낮은 자리에서 탄생하게 하시고 가장 비천한 직업인 목자들에게 탄생 소식을 천사를 통하여 가장 먼저 알려주셨어요. 아, 우리 모두는 다요, 성탄을 맞이하면서 가장 불쌍하고 가난한 자에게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믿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또 이 목자들을 정말로 찾아와셨을 때는 이 목자들이 자기가 모두 양떼가 있었는데 밤에 또한도 자기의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을 볼 때 자기 사명에 충성하는 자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늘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무엘상 십칠 장에 다윗이라고 하는 어린아이 목동이 나오죠. 그 어린아이 목동 다윗이 사울에게 가서 내가 골리앗 저놈하고 한판 붙겠다고 할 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십칠 장 삼십사 절에 사무엘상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를 어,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사, 이 새끼를 건져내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죽이려고 해하려고 하면 내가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합니다. 다윗은 자기의 사명에 잘 감당했을 때 하나님이 왕으로 기름 부었잖아요.
아멘.
목동의 삶을 잘 감당했을 때 주님께서 축복을 해주셨잖아요. 여러분, 이 목동들이 아주 가난하고 비천한 직업이라 할지라도 밤에 자기의 양떼를 잘 지켜서 예수님께서 그 정말로 비천하지만 자기 사명에 감당하는 자에게 나타나 주시고 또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작은 가정이라 할지라도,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나라라 할지라도, 작은 인생이고 내가 여전히 정말로 부자가 아니고 가난한 삶을 살더라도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인생, 나에게 맡겨주신 삶, 내게 맡겨주신 사명, 작은 교회라도 열심히 충성하는 자에게 우리 예수님은 목동처럼 여겨주셔서 주님의 기쁜 소식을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작은 교회 목사라고 설교 대충대충 하고 성도들 안 본다고 설교 준비도 안 하고 그냥 맨날 성탄에 하는 메시지니까는 그냥 해도 되겠지가 아니라 저 자신부터 쇠밥을 지어서 먹여야 된다고 하는 그런 엄마의 마음처럼 우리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귀한 목회지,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설교를 준비해서 먹이면 그 양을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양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칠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기쁜 성탄을 저에게 주실 줄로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설교 준비를 한 것처럼 여러분 또한 우리 주님 앞에 정말로 주의 사명에 감당하는, 자기의 사명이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 성가대처럼 내가 정말로 작은 사명이지만 이것을 최선을 다해서 찬송으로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 다 사명에 충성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계시록 이 장 십 절의 말씀대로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위하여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충성을 다하십시오.
아멘.
주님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시고 기쁜 소식, 복음의 역사를 우리에게 날마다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셔요. 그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지키고 사명을 감당하고 아주 작은 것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정말 이 목동들처럼 자기 양떼를 잘 지켰던 것처럼 그 들판에서 가난하고 비탄, 비천한 이 목동들을 찾아와 만나줬던 이 천사들의 기쁜 소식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아침에 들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목자들, 목동들이 열심으로 자기의 양떼를 지키고 사명을 감당했을 때 아마 메시아를 기다렸을 거예요. 그럴 때 정말로 천사들이 그에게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기뻐하심과 하나님 아버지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정말로 그 천사의 복된 소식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던 목동들처럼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최선을 다해서 주의 사명 감당하면 주님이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역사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앉아 계신 그 자리는 나의 십자가입니다.
아멘.
예, 그 예배당의 그 자리는 나의 십자가 자리예요. 죽어도 예배드리고 아파도 예배드리고 어떤 무슨 상황에 따라도 그 자리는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남에게 못 뺏긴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철통같이 여러분 자리를 지켰을 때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여러분이 그 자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앉아있는 이상 우리 주님의 재림을 반드시 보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예배가 무너지면 믿음이 무너집니다.
아멘.
예배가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정말로 최고로 중요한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아멘.
여러분, 자기의 십자가, 자기의 사명 최선을 다해서 원근각지에서 여러분이 그 자리에 앉으려고 예배하려고 오셨는데 그 믿음의 자리를 우리 주님은 상급의 자리로 여겨주실 줄로 믿고 주님만 쫓아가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내가 아무리 작은 구두 수선공이라 할지라도, 작은 사업장에 있다 할지라도, 아주 연약한 그런 직장의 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작은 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그것에 상관없이 주님이 주신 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힘들지만 살아내려고 하는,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살려고 하는 그 믿음 보시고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충성되게 봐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된다.
큰 것에도 충성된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의 현재 자리에서 충성을 다해야 하나님께서는 그 놀라운 축복, 예비하신 축복을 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어떤 큰 역사를 내가 이룰 것이다 라고 큰 비전과 큰 목표만 가지고 있는 게 된 게 아니라 꿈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이 현실 가운데서 최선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자기의 양떼, 이 목동들이 밤에까지라도 눈 뜨고 말이죠. 추운데 밖에서 벌벌 떨고 자지도 않으면서 그 양떼를 지켰듯이 말이죠. 여러분의 최선을 다해서 그 작은 사업장을 위하여 주님의 나라가 거기에 임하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직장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 삶에 일어나기를 원하고, 작은 교회랄지라도 이 지역사회 우리의 할 역할들을 해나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귀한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자기 사명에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옆에 분에게 자기의 사명에 충성합시다. 시작.
자기 사명에 충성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 천사가 말한 것을 고했다 그랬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칠 절 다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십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시작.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그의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커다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고하니.
보고
할렐루야. 목자들의 믿음은 복음을 전하는 믿음입니다. 따라합니다. 복음을 전합시다.
복음을 전합시다.
목자들이 천사들에게 들은 게 뭐예요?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분이 그리스도 메시아 주시니라.
아멘.
예, 그 좋은 소식을 목자들이 들은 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다. 이 복음을 들은 거예요. 그 복음을 듣고 참 이 예, 목자들이요, 하, 정말로 이 놀라운 소식이 나에게 왔구나 그러고요. 천사들이 이제 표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표적이 있는데 뭐냐? 구유에 예, 강보에 쌓여있는 아기를 볼 텐데 그게 표적이다. 그래가지고 이 목자들이 뭐예요? 베들레헴의 구유에 강, 이 강보에 쌓여가지고 구유에 놓인 아기를 찾는 거예요. 아니, 어떤 집에서 강보에 쌓여가지고 구유에 놓인 아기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막 찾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예요? 천사들이 얘기해 준 것을 그대로 고했어요. 천사들이 고한 게 뭐라고요? 오늘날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것을 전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정말로 표적이 나타난 거죠. 이 목자들에게, 목동들에게는 정말로 어, 가보니까 아, 아기가 있는데 구유에 누여졌고 그가 정말로 태어났는데 아, 이분이 바로 내가 그리던, 내가 지금까지 기다렸던 메시아구나, 그리스도구나. 왜? 천사들이 그 복음을 전해줘서 그대로 믿어서 순종한 거예요. 그대로 달려나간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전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성탄절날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들 인류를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이 소식이 기쁜 소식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산타클로스가 선물 준다, 이게 기쁜 소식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사망과 멸망 가운데 죽을 인생인데 저 하늘 영광 버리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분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아요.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영생을 얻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라고 하는 정말로 기쁜 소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목동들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이 목자의 삶, 이 목자의 믿음처럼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소원합니다.
아멘.
엊그저께 우리 담비가 오늘 새벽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저한테 그래요. 아빠, 안미에 왜 가? 저녁에 성탄절날 뭐 하는 거야? 어, 왜 가는 거야 거기를? 예, 성탄절에 놀고 싶잖아요. 애들도 너무 수고 많은데 제가 계속 몰아쳐가지고 쉬게 되거든요. 근데 전화가 왔어요. 안미에서 예, 와가지고 공연 좀 해달라고. 제가 단번에 얘기를 했죠. 성탄절날 너를 위해 있는 거야? 예수님 위해 있는 거야? 예수님이 가장 낮은 사람들 왔어? 아니면 높은 사람을 위해서 왔어? 우리 사회에 가장 가난하고 소외받고 어려운 사람들이 외국인 노동자들인데 그들이 성탄에 이렇게 열한 시 예배 때는 못 오고 열심히 일을 하고 밤에 와가지고 예배 드리는데 너희들 찬송을 듣고 싶다 하는데 가면 가야 되겠어? 안 가야 되겠어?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가장 낮은 자들에게 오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가난하고 소외되고 연약한 그들을 위하여 예수님의 마음으로 나가는 것이 참 중요한데, 여러분, 그들에게 가장 드려야 될 게 뭐냐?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을 위하여 나왔습니다. 오늘 찬송한, 찬송한 것처럼 상처받은 사람, 아픈 사람, 심령이 가난한 사람 다 오시오, 빛으로 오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나오시오, 그러면 생명을 얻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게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복음 전하라고 성탄절을 주신 거예요.
아멘.
먹고 마시고 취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 전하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성탄절을 주신 것을 믿으시고 이 복음 증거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발표가 있고 공동체별로 찬송하시고 또 댄스를 추시고 여러 가지 하실 거예요. 할 때 우리 모두 다 박수 치는 이유도 예수님 영광, 그 앞에서 찬송하고 뭐 댄스하는 것도 다 예수님 탄생 축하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윗처럼 그 왕인데도 불구하고 아랫도리가 내려갈 정도로 춤추며 찬양했던 그 순수한 마음처럼요, 오늘 최고로 기뻐해야 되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비록 이 날이 예수님이 실제 태어난 생일이 아니지만 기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 절기를 기억하시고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수많은 교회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도 믿지 아니한 이를 어찌 부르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이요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발이 최고로 아름다운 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복음 기쁜 소식 전하는 하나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해야 됩니다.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압독합니다. 시작. 목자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목자들의 믿음은 하나님께 찬송하는 믿음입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께 찬송합시다.
하나님께 찬송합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들 독생하신 예수를 보내주지 않았다면 우린 영원한 영벌입니다. 근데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 주의 사랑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순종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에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우리에게 축복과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주님이 만드시고 부르셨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면 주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크리스마스에 부를 노래의 내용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제가 크리스마스에 노래를 부, 노래 불러야 될 게 뭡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오직 그리스도 그러신 겁니다. 알겠죠?
아멘.
크리스마스에 부를 노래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을 높일 수 있는 성탄절의 주인공은 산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다.
아멘.
한번 따라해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성탄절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라, 내 가족이 아니라, 산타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내가 아니라, 내 가족이 아니라, 산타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이 믿음 가지는 분들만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오직 예수님만 영광 받으라고 정말로 박수 차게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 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